오늘은 한 해의 결실을 이제 맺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어떻게 여러분 올 한 해 풍성하셨습니까? 빈곤하셨습니까? 어떤 분은 풍성한 결실을 거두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결실이 적은 분도 계시죠. 이스라엘 신앙에서 보면 풍성하든 빈곤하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에 세 번은 반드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오늘 우리도 이 추수감사절에 나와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신앙의 정체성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무엇으로 표증되느냐? 바로 감사하는 삶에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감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한 목사님의 이야기인데 이분이 은퇴를 하니까요, 전화 한 통이 없대요. 현역에 목회하실 때는 여기저기서 전화도 하고 뭐 했는데 은퇴를 하니까 전화 한 통이 안 오더래요. 그러니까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 텔레마케팅 전화 받으시나요? 안녕하세요. 뭐 어디 홈쇼핑과 연결되어 있는 어디서 뭐 해갖고 보험 들라고 하기도 하고, 또 교회 제 목사라 그런지 가끔 가다가 갑자기 막 농협에서 건강보조식품 보내준다고 공짜로 보내준다고 그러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아, 저는 짜증나요. 그래갖고 아, 네, 바빠요. 예, 뭐 회의 중입니다. 끊잖아요. 근데 그 목사님 그게 너무나도 고마운 거예요. 나한테 전화를 주다니. 20분을 대화를 나눌 수 있으니까. 설명 듣다 보면 20분이잖아요. 그래갖고 아이고 나한테도 전화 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끊을 때는 보험은 안 들지만 또 전화 주세요 하고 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감사한 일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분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 옆에 같이 있어서 감사하죠? 여러분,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격의 성숙함은 지혜로 나타나고 신앙의 성숙함은 감사로 나타납니다. 내가 얼마나 감사하느냐가 내 신앙의 성숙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절기 때만이 아니라 범사에 늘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환난 가운데서도 감사했고 다윗은 역경 중에서도 감사했고, 요셉은 고난 가운데서 감사했고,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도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늘 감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3장의 말씀에 보면 10절에 보면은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우리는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 새 사람이 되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게 새 사람을 입은 자니라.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 이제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새 사람이 되는 사람은 누구냐? 새 사람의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내가 새 사람인가 한번 보세요. 새 사람의 조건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입니다. 여러분 택함 받으셨습니까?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아시냐고. 내가 택함을 받았는지 난 어떻게 아느냐? 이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하는 거예요. 나 같은 것도 구원하신 예수님. 제가 금요 심야 예배 때 천국에 가면은 세 번 놀랜다고 그랬어요. 그죠? 첫 번째 뭐로 놀래요? 네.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람이 천국에 와 있어. 저 인간도 왔네? 그래서 놀래고. 두 번째 왜 놀래요? 천국에 있을 줄 알았던 사람이 안 보여. 세 번째는요? 나 같은 것도 왔네. 네. 나 같은 것도 왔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야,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구나. 그 구원받은 백성은 세상을 사랑하던 내 마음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죽이고, 이제는 내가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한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삶. 그가 택함받은 백성입니다. 여러분 택함 받으셨습니까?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십니까? 주님이면은 됐습니까? 그 은혜가 택함받은 백성의 증거예요. 거룩이라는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구별된 겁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서 가장 좋은 분으로 구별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 마음에서 몇 등? 1등 되시는 분. 주님이 내 마음에서 1등 되는 것이 바로 거룩한 겁니다. 사랑받는 자는 어떠한 의미냐? 야곱이 베델에서 고백하기를 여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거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날마다 내 삶 속에서 실감이 되는 거예요. 야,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이 내 삶 속에서 실감되는 자, 그가 바로 사랑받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으시고 거룩하시고 그리고 사랑받는 자 되셔서 하늘의 은혜 안에서 어떤 사람? 새 사람. 새 사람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새 사람에게 나타나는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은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고, 이러한 열매 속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평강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16절, 17절에 감사와 찬송의 말씀이 나오죠. 같이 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사람, 그의 삶 속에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그리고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혀지는 삶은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서 늘 감사와 찬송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으로 감사하는가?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감사하십니까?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성경을 보면 우리 성경의 선배들은, 제가 보니까 크게 네 가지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합니다. 첫째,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무엇을 감사했냐면 구원의 하나님으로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 사건이죠. 야곱 때 70식솔들이 애굽으로 내려와서 430년을 살면서 머슴이 됐어요. 노예가 돼버렸어요. 이제는 내 힘으로는 뭘 할 수가 없어. 억압되고 노예된 삶 속에서 자유함과 구원의 해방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내 힘으로 안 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10번의 재앙의 사건을 통하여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을 갔더니 그 앞에 뭐가 가로막았어요? 홍해가 가로막았어요. 그 홍해를 누가 가르셨습니까? 하나님이 가르셨어요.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은요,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할 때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내 앞에 홍해로 막혀져 있습니까? 오늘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 감사의 찬송을 드릴 때 그 홍해가 갈라질 줄로 믿습니다. 내 앞에 골리앗이 서 있습니까? 주님 앞에 감사의 믿음으로 나갈 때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골리앗이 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구원의 하심 속에서 우리의 삶에 감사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무엇으로 감사했냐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로 감사했습니다. 그 다윗은 베들레헴 저 시골의 양치기였잖아요. 근데 성경을 보면요, 이 다윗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버지가 이새가 작은 자라고 그래요. 작은 자.
작은 자라는 얘기는 물론 막내이기 때문에 작은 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뉘앙스는 깜이 아닌 거야. 깜이 아닌 거야. 여러분들 자녀를 두신 분도 계시죠? 여러분들 자녀를 이렇게 어려서 자라는 거 볼 때 어때요? 기대가 됩니까? 한숨이 나옵니까? 전순정 권사님한테 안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애가 좀 똘똘하고 그러면 기대가 돼요. 이야, 넌 큰 인물이 될 거야. 아빠 기대! 뿌듯하고 든든해요. 근데 어떤 자식은 어때요? 아, 우리 자식은 아니에요. <laughs> 어떤 아이는 어때요? 아휴, 너 나중에 커서 밥이나 필요 먹고 살겠냐? 내가 저거를 위해서 노후 대책을 단단히 해놔야겠다. 자식에게 기대감이 없고 얘는 깜이 아니야. 늘 부족해. 근데 다윗은 좀 그런 거예요. 깜이 아닌 거예요. 아버지가 보기에도 깜이 아니야. 그러니까는 선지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기 위해서 이새 집에 뭐라 그랬어요? 아들들 다 모아놔라. 그때의 소는 누가 지켜? 누구 하나 양떼를 지킬 하나가 필요한 거예요. 모질이 하나가. 그 모질이가 누구예요? 다윗이죠. 너는 가서 양이나 쳐라. 작은 자, 깜도 못 되는 자, 모질이, 부족한 자를 하나님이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만드셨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보는 거예요. 나 같은 것도 주님이 쓰셔서 이렇게 세우시는구나. 다윗이 항상 승승장구한 것은 아닙니다. 10년 동안 사울왕에 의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았어요. 때로는 미친 척도 하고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은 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그 감사 신앙이 하늘의 문을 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 하나님의 복이 다윗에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들에게도 이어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니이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서 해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은요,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믿으며 나갈 때 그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그의 가문에 하늘의 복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가문으로 오는 구원의 가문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도 늘 다윗과 같이 감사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을 주시지만 원망불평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도 치십니다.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늘의 구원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선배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치유하심으로 감사합니다. 히스기야에게 불치병이 걸렸어요. 그 불치병이 걸렸을 때 히스기야가 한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이사야서를 보면은 히스기야의 기도는 감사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이 병을 고쳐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도 이 기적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아픈 것이 깨끗이 치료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히스기야의 감사함 기도가 또 어떠한 기적을 만들었냐면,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앗수르에 의해서 포위돼가지고 풍전등화 무너질 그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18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진멸되는 놀라운 기적을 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주님 앞에 늘 감사의 은혜가 있으셔서 여러분들의 아픈 곳이 깨끗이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깨끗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은혜로 감사의 기적을 보는 위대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무엇으로 감사했느냐? 모든 것으로 감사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사도 바울은요, 모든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라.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평강. 주님으로 평강할 때. 여러분, 행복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행복은 마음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마음이 편해야 행복한 겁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이 언제 평안할 수 있습니까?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내 형편에 상관없이 우리가 절대 평강할 수 있는 평강은 그리스도의 평강입니다. 내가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만족하는 주님의 은혜의 샬롬이 올 때 우리의 삶에 절대 평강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절대 평강의 비결이 뭐냐면 절대 감사한 거예요. 어떠한 형편에서도 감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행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에는 능력이 하나 있는데 그거 뭐냐? 화목하게 합니다. 화목하게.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부부는 뭐라고요?
부부는 뭐예요? 어우, 다행이다. 잊어버리셔서. 부부는 로또잖아요. 왜 로또예요? 맞는 게 없어서 로또예요. 그러나 맞는 게 없어서 로또라고 생각하는 분은요, 결혼을 후회하는 분이에요. 그때 내가 눈에 콩깍지가 껴가지고 제정신을 들었어야 되는데. 예. 그런 분은 로또가 맞지를 않죠. 근데 로또가 대박일 때가 있어요. 대박. 은행에 가면 어때요? 로또는 대박이잖아요. 예. 언제 로또가 대박입니까? 당첨을 받을 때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이 부부 생활이, 결혼 생활이 대박일 때는 언제요? 감사할 때요. 감사할 때. 감사로 결혼 생활을 하면 대박입니다. 예. 우리 양장로님, 우리 권사님하고 같이 계시니까 한번 해주셔도 될까요? 오늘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니까 권사님 괜찮으실까요? 예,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두 분 얼굴 보시면서 나와 같이 살아줘서 뭐예요? 아, 예, 얼굴 보고 같이 나와 같이 살아줘서 감사해요. 아멘. 예. 내가 너랑 사느냐 이러지 마시고, 예, 오늘 집에 가셔서 배우자에게, 아내나 남편에게 뭐라 그래요? 아유, 나와 함께 살아줘서 감사해요. 예. 감사는 화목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 자녀들에게도 예, 아이고 내 팔자야 하지 마시고 아빠는 너가 있어서 감사하다. 예. 그러면 가정이 화목할 줄로 믿습니다. 그 화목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그 비결은 감사에 있습니다. 제가요, 우리 교회 가만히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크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제가요, 권면의 말씀드리면요, 최소 2년 동안 우리 교회는요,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합니다. 네. 아멘이십니까? 제가 감리사 돼서 보니까 교회의 문제 뭐냐? 싸우는 데서 일어나는 거예요. 싸우지만 않아도 교회는 부흥된다. 그래서 늘 교회가 싸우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화목해야 돼요. 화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 옆분 한번 봐보세요. 감사하시나요? 내가 저 인간하고 같이 신앙생활하는 애가 아니라, 아이고, 나와 함께 신앙생활해서 감사. 내가 저분과 함께 신앙생활해서 감사. 아, 내가 우리 목사님하고 같이 신앙생활해서 감사하다. 우리 장로님들과 같이 신앙생활해서 감사하다. 우리 권사님들과 같이 신앙생활해서 감사하다. 이게 나와 함께한 이들이 같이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감사하면 화목하죠.
이해하게 돼요. 근데 그러지 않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으면 그러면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2년 동안은 절대 싸우기 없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제 올해가 내년 18주년인데 20주년까지는 우리 교회는 절대 싸움이 없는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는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발 이쁘십니까? 오른발은 예쁘고 왼발은 못생겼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쁜 오른발만 닦나요? 발을 닦을 때? 못생긴 왼발도 닦아줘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꼬랑내 나가지고 내 온몸에서 냄새가 나는 무좀이 생기고 온몸이 가려운 거예요. 성경 우리를 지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서로를 사랑하고 감사하고 아껴줄 때 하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길 보면 하나님께서 성막의 비전을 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성막의 재료들을 다 만들어요. 몇 규빗, 몇 규빗, 규빗들의 사이즈들 다 잘랐어요. 그리고요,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요? 연결해야죠. 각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지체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 자기 자기 잘난 대로 살아가라고요? 아니요. 하나로 연결해야죠. 무엇을요? 감사함으로. 감사로 연결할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하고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사도행전 9장을 보면 이스라엘 초대교회 때 유대교회가 있고 갈릴리 교회가 있고 사마리아 교회가 있는데 이 세 교회가 다 캐릭터는 다르지만 하나로 연합할 수 있었던 것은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감사의 신앙으로 하나로 연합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감사하는 신앙은 늘 찬송이 넘쳐나는 거예요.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찬양, 감사, 노래 찬양 부르시죠? 찬양은 누구를 위해서 불러요? 나를 위해서 부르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늘 감사하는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시험을 받아도 문제가 오고 역경이 와도 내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인내할 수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에게는 선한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원망불평하면 싸움밖에 일어나지 않지만 감사하면 화목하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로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감사한 마음으로 인내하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능력이 우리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평강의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가만히 이번 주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을 생각을 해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를 비교해 봤을 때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언제가 더 감사의 제목이 많았을 것 같아요? 세상적인 관점에서 상식적으로 보면 예수 믿기 전에 사도 바울은 어땠어요? 형통했죠. 사도 바울은요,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전 어렸을 적에 늘 불만이었던 게, 하나님께 불만이었던 게, 하나님 왜 저는 재벌집에 태어나지 않겠나요? 예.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은 부잣집에 태어났어요. 머리가 좋아가지고 최고의 학력을 가졌습니다. 그 시대 때 리더십도 있어가지고 차세대 지도자, 산헤드린으로부터 인정받던 차세대 지도자, 앞으로 큰 인물이 될 사람이에요. 장래가 기대되는 아주 유능한 청년이었습니다. 형통했습니다. 예수 믿은 후에 어떻게 됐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성경은 사도 바울이 독신인데 의지적인 본인이 독신 생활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결혼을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것 같아요. 뭐가 있어야 결혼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누가 와. 저 신학교 갈 때만 해도요. 그 믿거나 말거나 설문인데 이화여대에서 직업 선호도 조사할 때 목사가요 몇 등 했냐면 3등 했습니다. 저 신학교 갈 때만 해도. 판사, 의사 다음에 목사였어요. 근데 10여 년 전에 이화여대에서 또 직업 설문했는데 제가 직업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비하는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것만 아시면 목사가 등수도 없어. 등수도 없는데 누구 다음인지 아세요? 이발사 다음이에요. 지금은요? 10여 년 전 지금은요? 지금은 우리 지방에도 결혼을 안 하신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세 분이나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예수 믿기 전이 더 감사할 제목이 더 많죠. 예수 믿은 다음에 감사할 게 없어. 밤낮 잡히고 밤낮 얻어맞고 밤낮 고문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근데 사도 바울은 언제 감사했어요? 예수 믿은 후에.
하늘의 평강을 누리고. 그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놀라운 비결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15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감사해라. 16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으로 감사해라. 17절에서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해라. 여러분들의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아닌데 다시 해보세요. 저자의 의도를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의 소원은 아니, 여러분들의 소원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정말 통일의 소원이세요? 어유 장로님 아니라. <laughs> 다시 여러분들 솔직히 한다면 우리의 소원은 부자, 꿈에도 소원은 부자. 맞죠? 전곡을 찔렀죠? 제가 영암에서 목회할 때 연합 집회를 했어요. 목포제일교회라는 데서 연합 집회를 했어요. 강사님은 숭의교회 이호문 감독님이셨어요. 지금 소천하셨지만 그분이 부흥회 중에 이렇게 감사헌금을 드릴 때 내가 바라는 제목 딱 한 가지만 써서 감사의 예물을 올리라 그랬어요. 내가 원하는 딱 한 가지 소원을 하나님 앞에 써서 올리라 그랬어요. 제가 그때 회계를 받습니다. 회계를 봐가지고 이제 헌금 계수하다 보면 봉투에 쓰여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그걸 보는데 그때 목포제일교회 시무하시던 아주 유명한 장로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리고 이분은 연세가 65세인가 66세인가 그러셨어요. 근데 그분의 평생 65세 이 장로님의 한 가지 제목의 소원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재벌되게 하옵소서예요. 그 연세에 재벌되게 하옵소서. 깜짝 놀랐어요. 네. 여러분, 왜 부자 되기 원하십니까? 부자 되면 평안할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부자 물질이 나에게 평안을 주지 못하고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언제 깨달아요? 죽을 때. 숨 넘어갈 때 깨닫는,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러나 우리는 죽을 때 깨닫지 마시고 오늘 깨닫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내 인생의 평강과 행복은 물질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안에 임할 때 우리의 삶에 감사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인생이, 내 인격이, 내 삶의 내 신앙이 얼마나 성숙한가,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감사하는가. 바라긴 여러분들의 은혜 안에서, 감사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문제 해결의 역사를 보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신앙 안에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